오, 예! 여기는 에, 반신욕과 아, 트램플린 에, 점핑 운동을 하는 곳입니다. 근력과 유산소 동시에 에, 여기는 역곡, 에, 역곡에 있는 퍼니핏. 유럽 최신식 인기 트램플린 점핑 운동과 어, 맞춤 운동, 반신욕, 단백질 제공 등등. 안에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아, 네. 어저께 오픈했다고 하는데, 네, 여기가 뭔가 한번 보죠. 오, 이거 뭐죠? 네, 신났습니다. 네, 이렇게 된 사람이, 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사람이, 아, 이렇게 됐다는 얘기군요. 네, 많은 샘플들이 있습니다. 네, 아가씨도.
네, 살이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저는 옆에서 보기만 해도 에, 살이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몸매를 갖기 위해서 어, 아주 즐겁게 행복하게 트램플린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
네, 여기까지 예, 방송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살이 쭉쭉. 여기 언제부터 오픈하십니까?
저희 임시 오픈했고요. 다음 주 중으로 오픈 예정입니다.
아, 그럼 지금 여기 역곡에 유명한 곳이 되겠는데 여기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네. 아, 네. 점핑 운동이라 해서 요즘 트렌드화 되고 있는 운동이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만 뛰셔도 한 오백에서 천 칼로리 정도 소모된다고 어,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 있는 네, 네, 그렇죠.
아, 오백에서?
그래서 어, 티비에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즐겁게 함께하는 운동, 그리고 나서 끝나고 나서 근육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단백질 쉐이크가 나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근데 이거 번쩍번쩍 뛰는 게 뭐죠?
아, 이게 트램폴린 운동이라 그래서, 네, 네, 그렇죠.
아, 트램폴린. 예.
이제 한국으로 들어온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한국에서 엄청 이제 트렌드가 되고 있죠.
선생님 누구십니까?
아, 저는 여기서 팀장 막, 팀장을 맡고 있는 이승우 코치입니다.
여기에서? 아, 팀장이요. 아, 코치. 그럼 이거 다이어트 하는데도 코치가 꼭 필요하신 모양이죠?
네. 아우, 코치가 필요하죠. 꼭 필요하죠.
아, 꼭 필요해요?
음.
그냥, 그냥 자기가 혼자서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고?
아, 아, 혼자 뛰시다가 어, 무릎 나가실 수 있어요. 집에서 혼자 뛰시다가 정확한 자세로 안 되면은 어, 무릎 나가실 수 있고 허리 아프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코치들이 자세를 잘 잡아드려야 어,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아, 그럼 보통, 어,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뺀다 그러면 보통 기간은 얼마 정도 잡으면 됩니까?
어, 그거는 본인의 의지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뭐, 어, 뭐 한 달 안에도 가능하고요.
아, 예.
네. 뭐 그 정도쯤 뭐. 본인의 체형에 맞춰서 인바디 측정을 해드린 다음에, 네, 그래서 매, 매 주마다 측정을 해드려요.
아, 인바디 측정까지.
그래서 변화 비율, 뭐 또 어떻게 해야 더 되는지, 그리고 식단 관리까지 이런 것 좀, 어, 한 번씩 다 얘기를 해드립니다.
아. 아, 그럼 여기가 위치를 찾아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역곡 삼 동 주민센터 앞에,
아, 역곡 삼동 주민센터 앞에. 아, 무조건 오기만 하면 됩니까?
네, 그 건물 지하에. 아, 네, 이제 뭐 오셔가지고, 어, 누구 방송 보고 오셨어요?
네.
라고 하면은, 네, 무료 체험 한번 시켜드리니까.
네. 아, 또. 아, 무료 체험을, 이야. 아, 선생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는 원래 여기 있었습니다.
아, 그래, 여기, 어, 와가지고 많이 살이, 아까 하는 거 보니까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아니면 더 빼야 돼요.
더 빼야 돼요?
얼마 빠졌었죠? 코치님은?
삼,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어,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며칠 만에?
얼마나 걸렸죠?
삼 일, 삼 일인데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삼 일에 삼 킬로그램. 그럼 열흘이면은 십 킬로그램.
대단하죠.
이, 삼십 일이면 한 달이면 삼십 킬로그램.
가능합니다.
자, 본인의 체형에 맞게, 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인바디 제거나
다른 데하고 이렇게 평가를 해봤을 때 뭐 어떤 면이 틀릴까요, 여기는?
다른 곳이요. 다른 곳이 어디를 뭐,
같은 동종의, 어, 다이어트 하는 곳들.
아, 이런 곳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그래서 역곡역 부근에는 없어요. 그래서 저기 북부 쪽으로 넘어가셔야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어, 제가 거기 가보지는 못했고, 그래서 아마 비슷한 시스템이긴 한데, 그래서 단백질 쉐이크 일단은 그냥 헬스장, 일반 헬스장에서는 단백질 쉐이크를 제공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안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백질 쉐이크가 꼭 필요합니다. 운동 전후 삼십 분 안에 네, 단백질이 들어가야 근력이 손실되지 않고 근력이 생신, 생성돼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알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네, 이상, 예, 역곡교의 퍼니픽, 퍼니픽에서, 어, 방송을 하였습니다.
네, 퍼니핏.
여러분도 한 번씩 참가해 주시면, 어, 여기서 무료 체험을 해드리겠다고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까망천사티비 이호연이었습니다.